Really really like you. You. 오래전부터 기다려왔죠. 추운 겨울 지나 봄이 오는 소리에 어느새 나도 모르게 이미 잠들어 있던 심장이 뛰어요. 그때가 난 떠올라. I remember 처음 만난 우리 그날 너무 많이 추웠나봐. Cause I'm with you. 얼어붙은 겨울 지나 새싹이 자라나. Really like you. 내 손을 꼭 잡아줘. 이 손 놓지 말아줘. 따스한 두 손을 잡고서 꿈꿀 수 있게. I really like you. I really really like you. 너 너 함께 올려다본 놀라운 저 별들 마주본 순간 반짝이는 용기. 말은 필요 없어 우린 다 할 수 있어. 밤하늘의 별이 너희 날고 작은 새들의 노래가 시작되고 멜로디에 맞춰 너와 나 춤춰. Forever we are. 좋았던 시간 우리의 추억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다 함께 있어. 늘 함께 있어. I remember 우리 만난 그날 말야. 유난히 더 추웠나봐. Cause I'm with you. 얼어붙은 겨울 지나 새싹이 자라나. Really like you. 내 손 꼭 잡아줘. 이 손 놓지 말아줘. 따스한 Really really like you. 너와 함께라서 환하게 빛난 꿈을 꿔 내일도. I think I really like you. 또 그날의 우릴 떠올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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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제보다 한 뼘 더 자란 우리의 꿈을 하늘에 닿길 우리의 하는 꿈을 향해 한 걸음 더 더 걸어 더. Really like you. 내 손을 꼭 잡을게. 이 손 놓지 않을게. 따스한 두 손을 잡고 저 하늘을 바라봐. I really like you. I really really like you. 우리 함께라면 언제나 빛날 수 있어. Forever.
With you. Really, really like you. You. 오래전부터 기다려왔죠. 추운 겨울 지나 봄이 오는 소리에 어느새 나도 모르게 이미 잠들어 있던 심장이 뛰어요. 그때가 난 떠올라. I remember 처음 만난 우리 그날 너무 많이 추웠나봐. Cause I'm with you. 얼어붙은 겨울 지나 새싹이 자라나. Really like you. 내 손을 꼭 잡아줘. 이 손 놓지 말아줘. 따스한 두 손을 잡고서 꿈꿀 수 있게. I really like you. I really really like you. 너 너 함께 올려다본 놀라운 저 별들 마주본 순간 반짝이는 용기. 말은 필요 없어 우린 다 할 수 있어. 밤하늘의 별이 너희 날고 작은 새들의 노래가 시작되고 멜로디에 맞춰 너와 나 춤춰. Forever we are. 좋았던 시간 우리의 추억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다 함께 있어. 늘 함께 있어. I remember 우리 만난 그날 말야. 유난히 더 추웠나봐. Cause I'm with you. 얼어붙은 겨울 지나 새싹이 자라나. Really like you. 내 손 꼭 잡아줘. 이 손 놓지 말아줘. 따스한 Really really like you. 너와 함께라서 환하게 빛난 꿈을 꿔 내일도. I think I really like you. 또 그날의 우릴 떠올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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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제보다 한 뼘 더 자란 우리의 꿈을 하늘에 닿길 우리의 하는 꿈을 향해 한 걸음 더 더 걸어 더. Really like you. 내 손을 꼭 잡을게. 이 손 놓지 않을게. 따스한 두 손을 잡고 저 하늘을 바라봐. I really like you. I really really like you. 우리 함께라면 언제나 빛날 수 있어. Forever with you.